인천공항에서 발견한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스페인 최고 언론의 문화부 기자가 한국에서 목격한 단 5초의 장면이 그녀의 12년 경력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한국은 일본 옆에 작은 나라일 뿐이라 생각했던 그녀. 하지만 한 젊은 청년 행동 하나에 그녀는 왜 펜을 놓고 얼어붙었을까요? 그의 평범한 행동이 세계의 힘을 재정의한 놀라운 순간. 이게 보통이라고요? 그녀의 질문에 인천공항의 한국 직원이 건넨 대답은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녀의 기사가 전 세계에서 폭발적 반응을 일으킨 이유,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르타 고메즈예요. 스페인의 유력 신문사 엘파이스에서 문화기자로 12년째 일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브라질의 삼바 축제부터 인도의 홀리 축제, 멕시코의 죽은 자들의 날까지 세계 각국을 누비며 전통과 이야기를 글로 옮겼죠. 정말 손으로 꼽기도 힘들 만큼 많은 나라를 취재했어요. 하지만 정작 한국은, 제게 한국은 늘 일본 근처에 있는 작은 나라 정도로만 머릿속에 남아 있었어요. 이름만 들어봤지 문화나 사람들에 대해선 구체적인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다 작년 가을 서울행 비행기표를 손에 쥐자 마음이 설레기 시작했어요. 낯선 언어와 익숙지 않은 음식을 만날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고 작은 점 하나가 얼마나 큰 이야기를 품고 있을지 궁금해졌거든요. 그렇게 저는 비로소 지도 위의 점을 넘어 직접 그곳의 공기와 소리를 경험하러 떠나게 되었어요. 그날은 평범한 여행날처럼 시작됐어요. 가방에는 제가 필요한 모든 것이 담겨 있었어요. 저와 함께 세상을 봐온 긁힌 렌즈의 카메라, 반쯤 써진 이야기들로 가득한 노트북, 그리고 모든 날씨에 대비한 옷들이요. 다음 취재지로 향하고 있었고 한국은 제 일정에 없었어요. 비행기 좌석에 자리를 잡고 이미 목적지에서 기다리고 있는 모든 일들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비행기는 구름 위 높이 날아가며 윙윙거리고 있었고 저는 메모를 읽다가 졸고 있었죠. 갑자기 비행기가 흔들렸어요. 안전벨트 표시등이 날카로운 핑 소리와 함께 켜졌고 기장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울리기 시작했어요. 승객 여러분, 예상치 못한 기상 상황으로 인해 긴급 착륙을 해야 함을 알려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개선될 때까지 약 2, 3일 정도 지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슴이 내려앉았어요. 3일이나 한국에서? 이것 때문에 제가 신중하게 계획한 모든 인터뷰와 사진 촬영이 엉망이 될 거였어요. 사과 이메일을 수없이 보내야 했죠. 편집장도 좋아하지 않을 거였고요. 정말 좋네. 창밖으로 회색 구름이 소용돌이치는 모습을 보며 중얼거렸어요.
비행기는 아래로 기울어지며 제가 거의 아무것도 모르는 나라로 향하고 있었죠. 솔직히 말하자면 제 머릿속에서 한국은 그리 중요한 곳이 아니었어요. 스페인보다 작고 제가 주로 방문하는 유명한 나라들보다 덜 흥미롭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지금은 이런 생각들이 자랑스럽지 않지만 당시 제 머릿속에 있던 생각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게 중요해요. 인천을 향해 하강하기 시작하면서 무릎 위에 있는 카메라 가방의 무게가 느껴지고 있었어요. 12년간의 여행은 가장 중요한 물건을 가까이 두는 법을 가르쳐줬죠. 하지만 피곤함과 실망감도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이 여행은 문제가 되고 있었고 한국은 그저 공항 호텔과 카페에서 기다리는 3일이 될 뿐이었죠. 더 낮게 내려가면서 구름이 갈라졌고 한국의 첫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해안가 근처의 현대적인 건물들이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어요. 그래도 여전히 제 짜증을 놓지 않고 있었죠. 이건 그저 우회로 여정의 실수일 뿐이었으니까요. 인천국제공항으로 최종 접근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장이 발표했어요. 현지 시간은 오후 2시 30분이며 기온은 섭씨 18도입니다. 승무원들을 대신하여 이번 여정의 예상치 못한 변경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짜증나는 생각들을 끄적이던 수첩을 닫으며 한숨을 쉬었어요. 주변의 다른 승객들도 마찬가지로 불행해 보였죠. 일부는 급하게 전화를 걸고 있었고 다른 이들은 그저 창밖을 바라보며 아마도 저처럼 머릿속으로 계획을 다시 세우고 있었을 거예요. 비행기가 털컥하며 착륙했고 모두가 살짝 앞으로 기울었어요. 밖에서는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는데 제 우울한 기분과 딱 맞았죠. 게이트로 천천히 이동하면서 편집장에게 빠른 메시지를 보냈어요. 날씨 때문에 한국에 3일 동안 갇혔어요. 모든 일정 다시 잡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우연한 일이 한 나라를 진정으로 위대하게 만드는 것에 대한 제 모든 생각을 바꿀 거라는 걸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만약 누군가가 제게 이 공항에서의 단 5초가 제가 쓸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될 거라고 말했다면 저는 웃었을 거예요. 가방을 모으고 비행기에서 나갈 준비를 하면서 저의 가장 중요한 여정이 막 시작되려 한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가장 강력한 교훈은 종종 우리가 찾고 있지 않을 때, 그리고 방문할 계획이 전혀 없었던 곳에서 오곤 하죠. 비행기와 터미널을 연결하는 탑승교로 걸어 들어갔는데 카메라 가방이 어깨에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고 제 생각은 여전히 이 지연이 일으킬 모든 문제에 갇혀 있었어요. 사실은 아직 한국을 제대로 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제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 곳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었거든요.
인천공항에 들어서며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단 3일이야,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그런 다음 내 진짜 임무로 돌아갈 수 있어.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공항 터미널은 분주한 벌집처럼 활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 사람들이 가방을 끌며 휴대폰을 확인하면서 모든 방향으로 서두르고 있었죠. 저는 수화물 찾는 곳으로 향하는 지친 여행객들의 흐름에 합류했는데 걸음마다 카메라 가방이 점점 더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인천공항은 저를 놀라게 했어요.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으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컸거든요. 반짝이는 바닥은 머리 위에 밝은 조명을 반사하고 있었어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된 표지판이 길을 안내하고 있었죠. 공기에서는 커피와 청소용품 냄새가 희미하게 풍기고 있었고요. 긴 복도를 따라 군중을 뒤따라 걸었어요. 제 머릿속은 여전히 이 지연이 일으킬 모든 문제에 갇혀 있었죠. 중요한 인터뷰를 놓칠 거였고 호텔 예약은 낭비될 거였으며 편집장은 실망할 거였어요. 수화물 찾는 곳은 제 비행기와 다른 비행기에서 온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모두 지쳐 보이고 초조해 보였는데 큰 타원형 컨베이어 벨트 주변에 서서 자신의 짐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저는 지켜보고 기다릴 수 있는 벽 옆에 자리를 잡았어요. 마드리드에서 온 714편 승객 여러분께 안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수화물은 4번 캐러셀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내방송이 큰 방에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한숨을 쉬며 4번 캐러셀로 이동해 기다리는 사람들의 원에 합류했죠. 모두 가장자리에 가까이 서서 곧 가방이 나타날 입구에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주변 사람들의 얼굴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 모두 이 중간 지점에 갇혀 있었죠. 집도 아니고 목적지도 아닌 곳이에요. 일부는 시계와 휴대폰을 확인하며 불안해 보였고 다른 이들은 기다림에 체념한 듯 했는데 여행의 피로로 표정이 무표정했어요. 그때 그분이 눈에 들어왔어요. 군중에서 약간 떨어져 서 있는 노인분이었죠. 주변 사람들보다 키가 작았고 마른 어깨는 약간 앞으로 구부러져 있었어요. 머리카락은 은회색으로 깔끔하게 빗어 넘겨져 있었죠. 체구에 비해 약간 큰 것 같은 짙은 남색 재킷을 입고 계셨어요. 제 눈길을 끈 것은 그분이 떨리는 손으로 짐표를 들고 작은 글씨를 보려고 눈을 찡그리며 돌려보는 모습이었어요. 여행으로 다른 그분의 가방에는 많은 긁힌 자국과 마모 흔적이 있었는데 오래전부터의 여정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 같았어요. 아무도 그분이 애쓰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 장면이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전 세계 공항에서 본 적이 있었거든요.
보이지 않는 노인 여행자, 서두르는 사업가, 지친 부모님이요. 사람들은 자신의 여정에만 집중하며 주위 사람들에게는 눈을 돌리지 않고 있었죠. 한숨을 쉬며 휴대폰에 손을 뻗어 제 짐이 나타날 때까지 이메일로 저 자신을 분산시킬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수화물 카트의 금속성 덜그럭거림이 제 주의를 끌었어요. 한 청년이 군중 사이로 카트를 밀고 있었어요. 그는 단순한 흰 티셔츠와 짙은 청바지를 입고 있었죠. 20살쯤 되어 보였는데 짧은 검은 머리에 밝고 또렷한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조용한 자신감으로 움직이며 노인분을 향해 카트를 조종하고 있었죠. 호기심 어린 눈으로 지켜봤어요. 제가 방문한 대부분의 공항에서는 젊은이들이 가족이 아니라면 노인 여행자를 거의 알아차리지 못하거든요. 청년은 노인분 근처에 카트를 세웠어요. 처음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따뜻하게 미소 짓고 있었을 뿐이었죠. 노인분의 가방이 컨베이어 벨트에 나타나자 청년이 앞으로 나섰어요. 조심스러운 손길로 꽤 무거워 보이는 가방을 들어 카트에 부드럽게 올려놓았어요. 그런 다음 노인분에게 부드럽게 말을 건넸어요. 비록 한국어 단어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의 친절한 어조는 명확했어요. 이 무거운 가방을 도와드릴게요. 노인분의 얼굴이 놀라움으로 밝아졌어요. 감사하게 고개를 끄덕이셨죠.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저를 더욱 놀라게 했어요. 청년은 셀카를 찍기 위해 휴대폰을 꺼내지 않았어요. 자신의 선행을 누가 알아차렸는지 주변을 살펴보지도 않았고요. 그저 한 번 더 미소 지은 다음 군중 속으로 사라졌을 뿐이었어요. 그게 전부였어요. 전체 상호작용은 5초도 채 걸리지 않았죠. 하지만 그것에 관한 무언가가 저를 제자리에 멈춰 세웠어요. 지연과 놓친 약속들에 대한 짜증으로 가득 차있던 제 기자의 마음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천천히 카트를 밀고 가기 시작한 노인분을 지켜봤어요. 이전보다 걸음이 가벼워 보였죠. 우리 주변에서 다른 여행객들은 계속해서 가방을 움켜쥐고 휴대폰을 확인하며 출구를 향해 서두르고 있었어요. 다른 누구도 두 낯선 사람 사이의 짧은 순간을 알아차린 것 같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알아차렸어요. 그리고 어쩐지 그 5초가 지연된 계획들에 대한 모든 생각을 잊게 만들었어요. 대신 이상한 감정들이 섞인 것을 느꼈죠. 공항의 조용한 구석에 자리를 잡고 앉고 있었어요. 그 젊은 남자가 노인분을 도와주는 모습을 본 후에도 제 마음은 여전히 이상한 느낌으로 가득 차 있었죠. 노트북을 다시 펼쳐서 제가 적은 것을 보고 있었어요. 진정한 힘은 배려에서 온다.
왜 이렇게 작은 일이 저를 그렇게 깊이 감동시켰을까요? 12년 동안 기자로서 세계를 여행해왔어요. 브라질의 화려한 축제도 보고, 인도의 고대 의식도 보고, 많은 나라의 역사적인 순간들을 목격했죠. 하지만 공항 수화물 찾는 곳에서 있었던 이 작은 친절의 순간이 그 모든 것들보다 저를 더 감동시키고 있었어요. 이곳에 착륙하기 전 제가 한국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 머릿속에서는 그저 일본 근처의 작은 나라였죠. 스페인만큼 중요하지 않은, 특별히 방문할 가치가 없는 곳이라고요. 부끄러움으로 얼굴이 달아오르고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다른 장소와 사람들을 너무 빨리 판단해버렸을까요? 가방 속의 카메라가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보통은 흥미로운 것들은 무엇이든 빨리 사진으로 담곤 했는데 그 젊은 남자와 노인 사이의 순간은 사진으로 찍을 생각조차 하지 못했어요. 너무 빨리 지나갔고 너무 진실되게 느껴졌거든요. 새로운 눈으로 공항을 둘러보고 있었어요. 이제 주의를 기울이니 전에 놓쳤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안내데스크의 직원이 길을 잃은 관광객이 게이트를 찾을 수 있도록 추가 시간을 들이며 도와주고 있었어요. 그 관광객이 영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도 인내심을 가지고 미소 지으며 말이죠. 두 아이를 데리고 있던 엄마가 대기구역에서 울고 있는 다른 아이에게 간식을 건네고 있었어요. 바쁜 것처럼 보이는 사업가가 다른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한 발 물러서고 있었죠. 이런 것들은 크고 극적인 순간들이 아니었어요. 작고 일상적인 친절함이었죠. 하지만 이런 순간들이 어디에나 있었어요. 마치 제가 전에는 쳐다보지도 않았던 밤하늘의 작은 별들처럼요. 제가 본 그 젊은 남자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했어요. 어쩌면 그의 친절함이 여기서도 특별한 것일까요? 공항 직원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봤느냐고 물어봤어요. 아, 그건 아마 서준 씨였을 거예요. 제가 그를 설명하자 그녀가 말했어요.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대학생인데 가끔 여기서 노인 여행객들을 돕는 봉사활동을 하거든요. 돈을 받나요? 제가 물었어요. 그녀는 혼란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아니요, 물론 아니죠. 그냥 도움을 주는 걸 좋아해서요. 이것을 메모하고 있었죠. 그리고 물었어요, 이게 한국에서는 일반적인 일인가요? 젊은이들이 이렇게 봉사하는 게요? 이제 그녀는 더 혼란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그냥 좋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녀가 어깨를 살짝 으쓱하며 말했어요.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다니. 이게 제 마음을 울린 거예요. 제가 너무나 감동받은 일이 여기서는 평범한 일로 여겨지고 있었죠. 언급할 가치도 사진을 찍거나 온라인에 올릴 가치도 없는 일로요.
그날 나머지 시간 동안 공항에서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한 사업가가 엄마가 유모차를 계단 위로 들어올리는 것을 도와주고 있었어요. 한 아이가 떨어진 장갑을 주워서 주인에게 돌려주기 위해 뛰어가고 있었죠. 청소부가 길을 벗어나 누군가 잃어버린 전화기를 찾는 것을 도와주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 중 누구도 감사를 기대하지 않고 있었어요. 나중에 셀카를 찍거나 자신들의 선행을 온라인에 올리지도 않았죠. 그냥 도와주고 계속 나아갔어요. 마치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일인 것처럼요. 저녁이 되자 노트북에 새 페이지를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제 머리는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었죠. 이건 단지 공항 친절에 관한 좋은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우리가 사회로서 가치를 두는 것에 관한 이야기였죠. 우리가 힘을 어떻게 정의하는지에 관한 거였어요. 12년간의 취재 생활 동안 저는 강력한 정치인들, 부유한 사업 리더들, 유명한 연예인들을 인터뷰해 왔어요. 군사력, 경제력, 기술적 발전에 대해 써왔죠. 그게 제 신문사가 원하는 것이었어요. 그게 제 독자들이 기대하는 것이었고요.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힘을 잘못 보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진정한 힘이 권력이나 돈이나 명성에 관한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작고 일상적인 순간에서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관한 것이라면요. 그날 밤 공항 호텔방에서 전에 쓴 적 없는 종류의 기사를 쓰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경제나 기술이나 정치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죠. 대신 수화물 컨베이어 벨트에서 있었던 5초간의 상호작용에 대해 쓰고 있었어요. 서준이라는 젊은 남자가 저에게 진정한 힘이 어떤 모습인지 보여준 것에 대해 쓰고 있었어요. 제 자신의 편견이 저를 얼마나 배려와 친절의 조용한 힘에 눈멀게 했는지에 대해 쓰고 있었죠. 타이핑하면서 이게 단지 한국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깨닫고 있었어요. 저에 관한 이야기였죠. 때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우리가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방문할 계획도 없었던 장소에서 온다는 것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한국에서의 이틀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비행기에 앉아 스페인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죠. 한때는 문제처럼 느껴졌던 예상치 못한 경유가 이제는 선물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카메라 가방이 무릎 위에 놓여 있었는데 전과 같은 장비들이 들어있었지만 왠지 더 가볍게 느껴지고 있었죠. 노트북을 펼쳐서 첫날 적은 글을 읽고 있었어요. 진정한 힘은 배려에서 온다. 이 간단한 말들이 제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꿔놓았죠. 두 번 밑줄을 그었고 쓰려고 계획 중인 기사의 제목을 추가했어요. 한국에서의 5초가 나에게 가르쳐준 진정한 힘에 대하여. 승무원이 출발을 알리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아래로 점점 작아지는 인천공항을 바라보고 있었죠. 이틀 전에는 여기 있기 싫었는데 이제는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짧은 체류 동안 노인분을 도와주던 젊은 남자의 이름을 알게 됐어요. 박서준, 22살 대학생으로 사회복지를 공부하고 있었죠. 여가 시간에 공항에서 노인 여행객들의 짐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돈을 받지 않았고 온라인에 올리지도 않았죠. 그냥 옳은 일이라고 믿기 때문에 도움을 주고 있었어요. 또한 제가 본 것이 한국에서는 특이한 일이 아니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제가 목격한 작은 친절의 행동들은 특별하거나 비범한 것으로 여겨지지 않았죠. 그저 일상생활의 평범한 부분일 뿐이었어요. 둘째 날은 서울에서 보냈는데 제가 본 것에 대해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나이든 가게 주인이 말했죠. 타인에 대한 배려가 우리 사회의 기초예요. 젊은 학생은 이렇게 설명했어요. 어릴 때부터 진정한 힘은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이라고 배웁니다. 비행기가 바다 위를 날고 있는 동안 노트북에 기사를 타이핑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축제나 문화 행사에 관한 제 평소 이야기들과는 다를 거예요. 이건 더 깊은 무언가에 관한 거죠. 공항에서의 짧은 순간이 제 힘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바꿔놓았는지에 관한 거였어요. 일주일 후 마드리드의 제 책상으로 돌아왔어요. 편집장이 사무실로 저를 부르고 있었죠. 그는 뭔가 달라 보였어요. 생각에 잠긴 듯 어쩌면 약간 감정적인 것 같기도 했죠. 당신의 한국 기사. 그가 책상 위에 인쇄된 제 기사를 톡톡 두드리며 말하고 있었어요. 전에 쓴 어떤 것과도 달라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확신이 없었어요. 이번 달 어떤 다른 기사보다 더 많은 편지를 받았어요. 그가 계속 말하고 있었죠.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공유하고 있어요. 이야기하고 있죠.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정말요? 네. 당신이 묘사한 그 5초 동안 중요한 무언가를 발견한 것 같아요. 그날 저녁 집으로 가는 길에 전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한 10대가 버스에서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있었어요. 이웃이 다른 사람이 무거운 식료품을 계단 위로 들고 가는 것을 도와주고 있었죠. 한 아이가 넘어진 친구를 위로하고 있었어요. 이런 작은 친절들이 항상 제 주변에 있었던 거예요. 그냥 전에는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죠. 보고 기록하고 축하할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3개월 후 저는 저널리즘 컨퍼런스에서 연설을 하게 됐어요. 보통은 제 자격을 나열하며 연설을 시작했을 거예요. 제가 인터뷰한 유명인들, 취재했던 역사적 사건들, 받은 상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시작하고 있었죠. 제가 다룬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청중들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정확히 5초 동안 이어졌고 방문할 의도가 전혀 없었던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박서준과 노인 신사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이 작은 순간이 어떻게 힘에 대해, 중요성에 대해, 어떤 이야기가 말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갖게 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죠. 이제 매일 아침 침대 옆에 있는 제 노트북 화면을 켜기 전마다 저는 잠시 멈춰서서 그 7글자를 떠올려요. 진정한 힘은 배려에서 온다. 이 짧은 문장이 제 하루의 첫 번째 숨결처럼 느껴지거든요. 출근길 버스에 오를 때도, 기자회견장에서 메모지를 펼칠 때도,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때도 이 말이 제가 세상을 해석하는 렌즈가 되었어요. 어느 날은 지하철 한 공간에 모여있던 승객들 사이에서 휠체어를 탄 노인을 위해 자리를 내주는 한 여학생의 미소를 우연히 마주쳤죠. 그 짧은 순간 말 한마디 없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어요. 지난주엔 기자 간담회장에서 통역사 한 분이 갑작스런 음향 문제로 당황했을 때 옆에 있던 동료 기자들이 서로 손을 잡고 작은 박수를 보내며 격려했어요. 현장의 긴장감이 눈 녹듯 사라지는 걸 보며 배려라는 단어의 무게를 다시금 깨달았죠. 오늘 아침에도 저는 커피잔을 든 채 창밖을 바라보며 다짐했어요. 앞으로 만날 수많은 이야기 속에서 저는 큰 뉴스만큼이나 작은 친절에도 집중할 거라고요. 누군가의 이야기를 글로 전할 때 그 안에 숨겨진 배려의 힘을 놓치지 않겠다고요. 이제 더 이상 제게 가장 좋아하는 도시는 의미가 크지 않아요. 진정한 힘을 가르쳐준 건 화려한 랜드마크가 아니라 일상 속 작은 몸짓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노트북 화면 위 6글자를 떠올리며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기록하려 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